말씀의 빛. 매주 이 시간에는 강남등대교회 권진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십니다. 은혜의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극동방송 방송가족 여러분, 오늘은 나를 돌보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인 누가복음 7장에 보시면은 예수님께서는 나인이라는 성으로 들어가십니다. 그리고 그때 예수님을 중심으로 큰 두 무리가 만나게 됩니다. 한쪽은 예수님을 둘러싼 무리였어요. 그들은 기뻐했고 즐거워했으며 함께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무리가 있었으니 성경은 그들을 가리켜 장례 행렬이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과 정반대의 모습이었죠. 장례 행렬, 너무도 비통합니다. 우는 소리도 컸고 슬픔이 절절히 느껴질 정도예요. 그 이유는 바로 죽은 이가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에 많은 사람이 함께 죽음을 슬퍼했다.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미 남편을 잃은 여인에게 사랑하는 아들마저 잃는다는 것, 이것은 단순한 슬픔이 아니지요. 그의 삶 전체가 무너져 내리는 일일 것입니다. 이제 그 여인에게는 기댈 곳이 아무것도 남지 않았어요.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정서적으로 이제 그는 혼자입니다. 소망이 끊어진 그런 상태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때 예수님의 무리와 여인의 무리가 서로 교차하는 그 지점에서 예수님이 그 여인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렇게 예수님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7장 13절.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자, 성경은 예수님이 그 여인을 먼저 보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그랬어요. 성경이 말하는 불쌍히 여기셨다라는 말은 단순한 동정이 아닙니다. 내 속에 있는 장기가 흔들리고 녹아내리는 것, 즉 아픔을 느끼어 공감하는 것을 뜻합니다. 찰스 스펄전 목사님은 이 불쌍히 여기셨다 이 부분에서 우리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뜻하는 단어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한마디로 예수님은 이 여인의 고통을 알고 계셨다는 것이죠. 강한 사랑을 품고 계셨음을 의미합니다. 중요한 점, 지금 이 과부를 한번 보시죠. 이 과부는 예수님을 보지도 못했고 예수님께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울기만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고통을 보셨고 먼저 다가오셨으며 그 고통을 아셨고 또한 눈물 흘리는 여인을 위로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하신 일을 보실까요? 예수님은 가까이 가서 손에 손을 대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그러자 놀랍게도 죽었던 아들이 다시 일어나 앉았습니다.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은 곧 그를 어머니에게 돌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자 죽음이 생명으로 바뀌었어요. 눈물이 기쁨으로 바뀌었고 절망이 소망으로 바뀌었습니다. 룻기 1장을 보시면 베들레헴에서 모압으로 이주했던 나오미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그녀는 모압 땅에서 남편과 두 아들을 잃었어요. 그리고 이제 두 며느리와 함께 남게 되었습니다. 그때 나오미가 들은 말이 있었어요. 룻기 1장 6절입니다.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여기서 돌보시다라는 말은요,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그들의 필요가 무엇인지 아시고 채우셨다라는 겁니다. 누가요? 그렇습니다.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은 우리를 잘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어떤 상태인지, 우리의 필요가 무엇인지 잘 알고 계세요. 그래서 그분만이 우리의 삶을 채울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극동방송 방송가족 여러분, 우리가 결국 돌아가야 될 대상은 하나님이십니다. 어려운 상황에 놓인 나오미에게 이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상태가 된 거예요. 인간의 눈으로 봤을 땐 절망이지만 그때가 바로 하나님께서는 일하시는 시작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내 힘과 능력을 의지하지 말고 우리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나인성 과부의 이야기와 또한 나오미의 이야기는 단지 한 가정의 회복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특별히 나인성 과부의 그 모든 광경을 지켜본 사람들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누가복음 7장 16절입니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돌보시는 하나님을 깨닫게 된 거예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 백성을 돌보고 계신다라는 믿음을 심어줬습니다. 뿐만 아니라 나오미의 며느리 롯을 통하여 하나님은 이 세상의 구세주 되시는 예수님을 우리 모두에게 보내주셨지요. 시편 23편 3절 말씀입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베드로전서 5장 7절 말씀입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사랑하는 극동방송 방송가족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의 삶에도 그대로 유효합니다. 우리의 삶에도 때때로 나인성 과부와 같은 순간이 찾아올 수 있어요. 또한 나오미 같이 힘들기 어려운, 여러분들 감당하기 어려운 그런 힘든 해결할 길이 없는 문제가 우리 앞에 가로막힐 때가 있습니다. 그때 그 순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은 나를 돌보신다는 믿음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구하지 못해도 먼저 찾아오세요. 우리 눈물을 보시고 손을 내밀어 우리의 삶에 개입하시고 우리를 위로하시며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극동방송 방송가족 여러분, 완연한 가을날 열매 맺는 이 계절, 우리 모두 나를 돌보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또한 위로와 사랑으로 다시 한번 일어서시는 우리 모든 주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서울 강남구 대치동에 위치한 강남 등대교회를 섬기는 권진 목사였습니다.
지금까지 강남등대교회 권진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셨습니다. 이 방송을 들으시고 신앙성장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은 02-566-9303번, 서울전화 02-566-9303번 강남등대교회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의 빛 오늘 순서를 마칩니다.